안녕하세요. 오늘은 감자탕 먹으러 왔고요. 어, 좀 닥쳐망. 일단 이거 먹으러 왔어요. 일단 우린 저기를 갈 거고요. 저기 감자탕 무한리필이에요. 그래서 갈 겁니다.
파스키스 하나 있잖아. 니 나한테
뭐라 식사야. 으아. 자, 요건 사진이 이거고요. 노치워 어디 갔냐, 근데?
어떻게 것 같아?
반, 반대로. 지, 지레,
지렛대 원리 장애인.
지르대?
지렛대.
지렛대. 어쨌든 어쨌든 손가락으로 받친다. 아, 저 새끼 또 이상한 데 하고 있어. 여기야! 여기가 컷이야! 아니야.
음, 여라. 감자탕입니다. 와. 왜 이렇게 뚱한 표정으로 쳐다보냐, 너?
뭐야? 하나씩 올려, 하나씩. 나 왔다. 어쩌라고? 아, 왜?
아, 아, 잠깐만.
왜? 좀 그래. 개맛있긴 해.
아, 그렇죠.
쌌어.
이거 먹어.
이게 사회 저 새끼들이 다니는 거야, 이게? 새끼들 이슈.
그럼 쌤들이 보는 건데.
왜?
이런 맛집이 있었다니.
너무 행복해.
어머, 어머.
어머어머.
말해 말.
아, 힘들다야.
괜찮아. 너 나랑 안 먹으면,
자, 맛있게 먹는 모습. 와.
안, 안 먹으면 두 번째.
잘 먹겠습니다.
어제 한번 먹어. 넌 뭐든지 안 치고 있어.
아, 한국은 주다 감독이.
그렇지.
근데
아, 어우, 무서워.
도영이 땡땡.
어, 오케이.
도영 땡땡.
눈 땡땡 그럼 안
맛이 어때요?
나 맛있어.
아, 그래서.
누가 그래?
음, 착한 게 아니고 좀 호구야.
친구가 김현우라고 하지.
오케이. 화 완료.
아, 완료. 착해.
어이, 아니 실제로 정말 진짜
이거라도 정말 아야.
응? 존나
예.
좀 건강하지 않냐 그래도?
아니 이건 난 줘 먹어.
이건 먹어.
아니, 팔배 하고 먹지.
당연하지, 씨발. 제발 주세요 하고 감사합니다 하고.
이걸 올리겠냐? 이거 올리면 진짜 올리면 나 진짜 아니 병신 아니야. 나 진짜 제 현실로 개 똑같을 거야. 엄, 너네 엄마한테 병원에 전화해.
같이 밟아, 같이 밟아줄게. 너는 네가 필요한 필요할 것 같지 않은데 내가 존나 필요할 것 같아. 자기가 욕한 것만 빼고 올리게.
들어가 있어. 들어가는 게 있어.
우리 엄마도 들어가.
아니 그건 다 알고. 소리 난 우리 할머니밖에 못 들어봤네.
저기는 가지 말라 할게요.
거기는 안 돼, 이 사람은. 거기 가면 뼈 몇 점밖에 안 줘. 삐지는 생각도 못 해. 그건 말이 안 돼. 내가 삼십사 년 했는데 이와 이거
아이 그러게.
에이 뭐.
계산합시다.
이와 이모는 보세?
으아. 아유, 갑시다. 아유, 안 먹었다. 아, 그, 아유, 아유.
빨리 찍어.
노치우 담배.
캡처, 캡처, 캡처.